축복의 조건은 순종입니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선지자 미가는 이스라엘 지도자들에 대하여 두려움 없이 정죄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굽게 했기 때문입니다. 순결의 모범이 되고 공정과 공평의 보호자와 감시인이 되어야 했을 자들은 하나님과 사람의 율법을 우롱했습니다. 치우침이 없는 정의를 베푸는 대신 재판관들은 뇌물을 받고 변호해줄 사람이 없는 가난한 자들에게 불리한 판정을 내렸습니다. 돈에 미친 제사장들은 그들의 정규적인 부양비 외에 선사품들을 받았으며 말할 것도 없이 후한 선물을 주는 자들에게 유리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배도한 제사장들은 그들의 거룩한 직분을 더럽혀 이득을 얻는 수단으로 삼았습니다. 이런 악에 빠져 있으면서도 고위 관리자들이나 제사장들, 거짓 선지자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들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들의 종교는 내적인 의와 진리를 추구하는 대신 외형적인 종교의식으로 만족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언약 백성이라는 사실만을 붙들면서 자신들에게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절대로 재앙과 심판이 임하지 않을 것이라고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구하시는 것은 언약 백성이라는 외적인 표징이나 의식의 준수가 아니라 언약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 곧 정의를 행하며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아니면 형식적인 종교의식만을 반복하며 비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을 오해시키고 있나요? 우리가 옳지 않은 마음을 품고 그릇된 행동을 반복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우리를 축복하실 수 없습니다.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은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정과 교회를 섬기는 자로서 주님의 뜻을 올바르게 전하고 실천하고 있는지 되돌아봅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셨던 것처럼 말과 행동으로 모본을 보이고 있는지 되돌아봅니다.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종교의식을 반복하거나 강요하지 않는 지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정의와 정직을 실천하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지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